이 아이에게 주의 복을 도와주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가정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자녀 정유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윤아, 하나님이여 이 아이에게 주의 복을 도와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가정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자녀 정아윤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이여 이 아이에게 주의 복을 도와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가정에 보내주신 한유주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어린 선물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감격과 확신을 가지고 서약한 부모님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하사 일생 동안 믿음 안에서 양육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세례를 받은 어린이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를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담아주시고 복의 근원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부모 세대 이상 영육간에 갑절의 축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너 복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최하예, 이축복, 김성교, 이하주, 정혜원, 김주혜, 유희서, 정지우, 신시우, 구하율, 김시온, 이하율, 김하담, 김원, 고윤결, 이조희, 이소희, 고온유, 국온유, 김혜은, 박하경, 김에스더, 박온유, 정유아, 정하유, 한유주, 김나엘, 권지우, 이준희 이상 스물여덟 명을 대한예수교 장로회 안산빛나교회 유아세례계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아 세례를 받은 박윤찬, 손예준, 이다니엘, 김하진, 서일애, 이형준, 김희성, 강성준, 강다올, 이수현, 박현성, 황예원, 맹찬영, 박수하, 신하영, 강서연, 김은창, 윤지윤, 이은샘, 강성욱, 성예원, 성주원, 이시은, 정은서, 임정원, 문화하원, 박하람, 정지민, 박예은, 윤호, 황수한, 홍은택, 신아영, 김시우, 조아연, 김수현, 권혜림, 금수민, 임하나, 조하은, 김우석, 김수민, 김수아, 강별이, 백연아. 이상 총 오십이 명입니다. 박윤찬, 손예준, 이다니엘, 김하진, 서일애, 이형준, 김희성, 강성준, 강다올, 이수현, 박현성, 황예원, 맹찬영, 박수하, 신하영, 강서연, 김은창, 윤지윤, 이은샘, 강성욱, 성예원, 성주원, 이시은, 정은서, 임정원, 문화하원, 박하람, 정지민, 박예은, 윤호, 황수한, 홍은택, 신아영, 김시우, 조아연, 김수현, 권혜림, 금수민, 임하나, 조하은, 김우석, 김수민, 김수아, 강별이, 백연아. 이상 총 오십이 명입니다.
이제 신다의 오세인, 박현성, 임정태, 전다은, 이용민, 김연우, 박윤찬, 손예준, 이다니엘, 김하진, 서일애, 이형준, 김유성, 강성준, 강다울, 이수연, 박현성, 황애원, 맹찬영, 박수아, 신하영, 방서연, 김은창, 윤지훈, 이은생, 강성욱, 성혜원, 성주원, 이시은, 정은서, 임정은, 문화원, 박아람, 정지민, 박예은, 윤호, 황수아, 홍은택, 신하영, 김시우, 조아연, 김수연, 김권혜림, 금수민, 임하나, 조하은, 김우석, 김수민, 김수아, 강별이, 배연아. 이상 오십이 명은 대한예수교장로회 안산빛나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 입교자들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인사. 우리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께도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들께 인사. 우리 입교자 역시 자리로 돌아갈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례 대상자는 총 열네 분입니다. 강윤미, 안복훈, 정진우, 우수연, 홍선미, 이미라, 나중수, 이종휘, 이도현, 원영희, 김예원, 김예임, 김종율, 김하영, 이렇게 총 열네 분이 세례에 동참하시게 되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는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접붙임과 주와 합하는 표와 인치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고 입교하기를 원하는 대상자들에게 교회는 교육을 했고 문답을 했으며 이들을 세례교인으로 세우는 일에 합당하게 생각되어 성도들 앞에서 다시 한번 엄숙히 세례 서약 문답을 하겠습니다. 세례 대상자들 오른손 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네 가지를 물을 것입니다. 크게 아멘으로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묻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그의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밖에는 소망이 없는 자인 줄 아십니까? 두 번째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세 번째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번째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교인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성결과 화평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힘쓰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바로 세례 손을 내리시고 바로 세례 여기 열네 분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오늘 세례와 더불어 주의 자녀로 인치겠사오니 주님 품에 안으시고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시옵소서.
아멘.
세례를 받고 새롭게 달려가기를 원하는 저들에게 에녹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삶이 복이 있게 하시고 가정이 복이 있게 하시고 영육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저들을 전도한 이들에게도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음. 아멘. 주님. 음. 아멘.
오늘 세례가 축복이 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